열렸네.
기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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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타.
빨리 뽑아주세요.
어서 보여줘.
아, 아, 와, 뭐야.
어?
어?
아니 바로?
이거, 아, 스택 쌓아놨어.
아, 몇 스택이었어?
피, 둘.
처음부터 재미없어.
피, 둘.
반이야? 반이야, 확천이야? 어허.
처음부터 재미없어.
그래서 라이덴이 나온다고?
치치야, 사랑해.
닐, 루. 여기서 무기 나올 수도 있는 건가?
아니야, 아니야.
무기호성은
캐릭터만 나와.
노잼.
무교성은 그 무기 뽑기에서만.
아!
아이고,
저게 왜 저기에?
진.
아이고,
진.
아이고.
진.
진간장.
진.
아이고, 부럽다.
자, 이제 73이었나?
엄.
78? 몇부터 확률업이지?
풀 73부터
73?
그래서 이거 한 번 누를 때 얼마 정도 쓰는 거죠?
50만, 아니 10만원.
한 번 누를 때 10만 원이라고?
아니야, 아니야.
깜짝아, 씨.
아니.
한 번에 2만원?
한 번에 2만 원?
어, 맞아, 맞을걸?
Oh my god.
근데 돈을 넣어서 쌓아놓은 게 아니라서.
대충 그래도 그렇게 따지는 거지. 우리도 로아에서 그러잖아.
그렇지, 그렇지.
4만, 6만 원. 8만 원인가?
맞아, 하면 그렇긴 해. 예전에 로아 할 때 강화 누를 때마다 족발 하나라고.
사람 잘 나오네.
맞아.
잘 나오네.
10만 원. 됐다. 12만 원.
아이고,
12만 원 들어가자.
아이고.
지금 몇이냐? 60?
아이고.
50?
50,
50?
60이야?
야, 아무것도 안 나오네. 14만 원이요.
확률이 이게 정상이야.
아, 이게 안 나오네.
이게 70?
3도.
처음에 안 나온 게 좀 에바였네.
확천이 몇이랬지?
90.
16만 원이요.
90?
응.
80. 확천이요.
아이고.
쟨 또 뭐야?
구라구라 꽃.
명함이네. 18만 원이요. 어?
나.
확천, 확천.
아, 확정이야? 설마. 아, 떴다.
이건 확정이야. <clears throat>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또.
아야. 20만 원이요.
<laughs> 자, 10.
20. 아이고, 사람은 안 떠요.
좀 무슨 무기냐?
또 쓰나.
높은 활? 20.
짐.
4돌.
<laughs>
2개 남았다.
할 수 있어. 어, 떴다.
오, 뭐야?
<gasps> 뭐야, 뭐야.
30. 30, 30.
잘 나왔네.
하지만 아직 모른다는 사실.
치치야 사랑해.
진간장.
어?
<clears throat> 아, 사유.
아, 저건 다른 거야?
<laughs> 사성, 사성.
진간장 들어가자.
<laughs> 요이미야 가자.
설마 진이겠어.
라이덴이네.
오, 쉣, 쇼군.
나왔네.
두 개 나왔네. 이름 1돌인가?
잘 떴네.
이러면 1돌.
이러면은 사람 뽑고 싶으면은 아야토 뽑아 그냥. 아니면 3도라든가.
3돌까지 존나 좋아.
지금 3돌은 좋은데.
이돌. 하나만 더 뽑자. 안 되겠다.
뭐야, 5돌이네.
하나 더 뽑자.
금방 할
공물.
전무? 전무?
잘 뽑혔는데.
바로 전무 가야지.
지금 1돌이지 그러면. 라이덴.
젠장.
2돌이야?
나왔어? 왜 천천히 보고 있냐?
아니, 안 나왔어.
자유 hi. 라이덴 나오길 개같이 기대.
기대컨.
걔 사성이야?
4성 4성. <clears throat> 사라 하나 보고 돌? 6돌?
떴네. 끝났네.
노잼.
사라 떴네.
전무 가자.
한 번만 더 하죠.
다 쓰면 돼.
응.
<laughs>
반천장 아니야?
영주는 라이덴 어디서 멈췄는데? 이돌?
빨리 뽑았어 2돌도. <laughs> 용포 3개.
아, 한번 딜 좀 체감하러 가볼까?
레일라.
아, 그저 족같다.
50. 이제 뜨나? 60? 건너. 무기는 그 확률로 몇부터인데? 뭐 공주 뭐가 떠야 돼? 예초?
아, 이거 딜 왜 이래?
<laughs>
와,
너도 <laughs> 하루 외교치야.
아니, 이 딜 왜 이래?
야, 아야토 전무야? 어.
미친년이죠?
야, 얘도 2000장.
깍지 저기까지 박았는데. 무기는 천장이 2월이 안 되거든.
아, 캐릭터만 되는구나. 공주도 그러면 현질에서 3000장 보겠는데.
나 그래야 될 것 같지? <laughs> 아니 어떻게 580개를 다 쓰게 만들어. 심지어 50개 더 쓰.
아니, 580개면 언제부터 차는 거야?
어. 아, 나는 더 이상 모을 컨텐츠가 없어.
라이덴 하나만 보고.
씨발. 어떡해 이제.
아, 공주는 안 질러도 되긴 하네. 확정이 되긴 하네. 훌륭한 대하수다.
아 진짜.
예초!